여성과 아이를 학대한 남성만 골라 처리한 희대의 살인마 사마귀의 본격적인 외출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방범을 찾아내려 수사 공조를 위해 사무적으로 방문한 아들에게 정희신은 차수열의 아내 이정연이 강한 아이냐 묻습니다. 만일의 경우 정희신과의 관계가 드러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수열의 곁을 지킬 만한 사람인지 엄마로서 궁금해하죠. 이 모든 관계를 세밀하게 파악하고 있는 서구환이 눈엣가시이고 찝찝한 정희신은 본인이 직접 처리한다 선언합니다. 아들의 안위를 위협하는 사람은 그저 제거 대상이니까요. 연쇄살인범다운 세계관이었는데 지나가는 말인데도 섬뜩했죠. 서구환도 걸리고 아들의 최측근인 아내도 믿을 만한지 궁금해지면서 정희신은 4화 말미 직접 정연을 찾아갑니다. 탈출 방법은 원작을 통해 지난해 유추한 대로 곤충독을 이용해 김우태 형사를 가볍게 제압했죠. 그런 정희신의 화려한 외출로 경찰청은 난리가 납니다. 이 소식은 외부에도 자연히 알려지면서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책임 소재를 운운하며 비열한 꼬리 자르기 준비를 할 건 뻔하네요. 이정현을 찾은 정희신은 본인이 사마귀 사건의 주인공인 것, 무덤에서 본 대로 죽은 건 아니고 연쇄살인으로 장기 복역 중인 것은 굳이 말하지 않을 거예요. 아내가 알게 되는 순간 차라리 아내를 떠나겠다며 입을 닫아버린 아들이니까요. 아들의 곁을 든든히 지킬 만한 사람인지 확인한 뒤 언제 탈출했냐는 듯 유유히 연금주택으로 돌아갑니다. 도망을 갈 수 있어도 잡혀주는 척 들어가겠죠. 고구마 김나희의 호기심과 방심으로 병원을 탈출한 뒤 뺑소니로 사망해버린 서구환은 정희신이 처리하지는 않은 걸로 보입니다. 모방범의 타겟에 불과했어요. 원하던 대로 서구환이 정리되었으니 정희신도 굳이 차수열의 오해에 답하지 않습니다. 엄마가 또 죽였을까 자괴감에 무너지는 차수열. 이정현은 차수열에게 어머니 정희신과 대면했음을 말하지 않을 거예요. 그저 남편을 이해하게 되었으니 되었다 싶을 것 같네요. 박민재가 사마귀 사건을 아슬한 줄을 타며 지나가듯 발설한 만큼 그 이야기를 받아 남편의 힘겨움을 이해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녀 계획을 회피하는 수열이 엄마의 피를 세대를 거쳐 이어가기 싫어한다는 걸 이해하게 되겠죠. 극 마무리의 정연과 궁극적으로 극복하게 되겠지만요. 정희신의 신격화, 스스로가 사마귀를 뛰어넘는 갓벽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자 하는 모방범에게 서구환 다음 타겟은 박민재입니다. 심부름센터를 운영하며 알리바이가 확실한 박민재를 풀어주면서 괴물 같은 살인마를 칭송하는 짓은 그만두라고 말하죠. 수상함을 감지한 수사팀에게 박민재는 dating 앱에서 알게 된 조이에 대한 정보를 차수열에게 넘깁니다. 둘은 아마도 공연장에 갈 계획이었나 봐요. 그러나 모방범은 빨랐습니다. 수사팀이 공연장을 찾아 헤매는 동안 박민재는 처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고 내에서 선물처럼 투명한 비닐에 핏빛으로 쌓여있는 영상통화 화면이 아직도 무섭습니다. 내가 정희신이었어도 경찰에 넘겼을까? 난 정희신과 똑같이 했어. 나도 정희신과 똑같이 대해줘. 서구와 박민재처럼 정희신을 맹목적으로 칭송하는 결은 같지만 본인이 사마귀를 대신하거나 사마귀를 뛰어넘고 싶어하는 강한 인정 욕구가 느껴지죠. 모방범도 정희신 못지않은 사이코패스가 확실합니다. 이미 모방한 살인의 피해자들이 사마귀처럼 여성과 아이들을 학대한 남성인지도 밝혀지지 않은 건 그저 이유 없는 살인일 뿐임을 방증합니다. 정희신의 첫 살인처럼 본격적인 모방살인이 시작되기 3개월 전 범죄 수사 내용을 디지털화하는 업체 담당자가 살해되죠. 부검 결과 다수의 자상에 의한 과다출혈 출혈이었는데 상당히 그 과정을 즐긴 악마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모방범은 정희신도 기억하는 카타르시스를 느껴본 것 같아요. 박민재를 처리하며 모방범이 남긴 건 곱게 넣어둔 핸드폰입니다. 그러면서 핸드폰을 그 여자 정희신에게 전하라 요구합니다. 서구환이 사망할 당시 뺑소니를 당했었기 때문에 이를 추적하기 위해 인근 CCTV 영상, 가능하다면 제보 영상을 돌려보며 김나희가 의문에 휩싸인 직후입니다. 무슨 사담을 저렇게까지 나누나 싶을 정도로 죽어가는 와중에도 서구환이 숨을 붙들고 말하는데 서구환은 뺑소니가 강력하게 정희신 탓이라 믿으며 혈육이라는 이유 하나로 왜곡된 방법으로까지 보호받는다 생각해 차수열을 부러워하죠. 서구환도 참 딱하디 딱한 인생입니다. 5화에서 핸드폰은 끝내 정희신에게 전달되는데 사마귀를 뛰어넘고 싶은 모방범과 정희신의 대면에서 정희신이 단서를 파악하게 됩니다. 결이 같은 사람들끼리는 서로를 알아보고 간파하기 마련이죠. 오래전부터 사마귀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아는 존재, 사마귀를 구원자라 여길 만큼 강력한 동기가 있는 자, dating 앱에서 여자의 모습으로 피해자를 선별하는 노련함, 아마도 정희신 또는 아들 차수열의 가장 측근일 가능성이 좀 더 짙어질 것 같네요. 이 과정에서 수사팀은 차수열에 대한 불신이냐 신뢰냐의 기로에 섭니다. 포스터 내에 김나희가 이제야 보네요. 그 유명한 사마귀를 라고 표기된 걸 보면 그간 팀원들에게 설명하지 못했던 수사 공조 사실을 공유하게 됩니다. 딸의 첫 번째 살인을 목격했으나 차마 딸이라 신고하지 못했다는 외할아버지. 사위가 동네에서 유명한 쓰레기였다 해도 내 자식이라고 신고를 못한 걸까요? 그는 원작대로 차수열에게 가장 큰 고통을 주는 원흉이 맞을까요? 나와의 사이에서 낳은 차수열이 아닌 게 확실했는지 원래도 이상했겠지만 정희신의 전 남편도 이를 인지하고 아내를 쥐잡듯이 잡는 의처증 환자로 심화되었을 것 같습니다. 원작에서 친딸 정희신을 건드렸던 포맷을 그대로 가져간다면 사위를 죽이고 해방감에 웃는 딸을 보면서 이제 내가 건드려선 안 되는 존재구나 각인되었을 겁니다. 잘못하다간 본인도 타겟이 될 수 있으니까요. 과거 사마귀에 의해 6명, 그런 사마귀를 따라하며 4명, 그렇게 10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더 이상의 희생자가 없도록 모방범의 폭주를 정희신과 차수열은 막아낼 수 있을까요? 원작을 뛰어넘는 드라마 사마귀, 남은 2주도 함께 달리시죠. 오늘도 내일도 드라마 리뷰는 드리당.